마약 밀매 관련해서는 제보를 하나 받은 게 있어요. 이 정권 들어와서 말레이시아에서 들어온 마약의 적발 건수가 12배나 늘었다고 합니다. 한 번에 100kg씩 들어오는데 말레이시아가 당연히 1등이겠죠. 충격적인 내용은 뭐냐면 말레이시아에 김건희 남동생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에?
교민들 사이에 골프도 치고 밥도 먹으러 하고 ESIND에 있어야 될 김건희 동생이 말레이시아에서 사업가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진짜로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 빅보스가
아, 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놈의 마약이 몸에 붙이고 들어오던 도마에 이어서 보내든 풍풍풍 잘 빠져나와가지고 국내에 유통이 되고 있을 건데 왜 이게 말레이시아였지?
어,
산다는 얘기가 있긴 있네,
있긴
네.
인터넷에.
있네. 응.
꽂아준 사업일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검토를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회의원 여러분?
성남 서울공항을 통해서 보통 이제 대통령 수행원들하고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가잖아요.
그렇죠.
뭐 대략 한 200명 규모로 많이 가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럴 경우에 세관 보안 검색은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그 보안 검색대를 거치고 그 입국할 때 그 세관 신고서 작성을 하고요.
네. 네.
그 공항이랑 똑같이 그걸 제출하고 나갑니다.
대통령 내외도 동일한가요?
거기는 외교 행랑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외교 행랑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죠.
네. 그 외교 행랑에 대한 것은 뭐 세관이라든가 어디서 따로 보안 검색을 하는 경우는 모르는 거고요.
그렇죠. 그거는 외교 전에 그래서 박근혜 때 외교 행랑으로 그 좌변기를 들고 나왔잖아요.
네. 그러게요. 네.
그런데 그거는 또 우리가 공식적인 절차를 거치는 그 프로세스가 아니기 때문에 별도의 내용들이 거기에 들어있는지 우리는
네. 저희가 이 사건이 터지기 전에 열린공감TV가 주목하고 있었던 곳은 최은순이 있었던 온요양원이었습니다.
김진우.
네, 김진우와 최은순이.
예.
그 두 명이 있는 그 온요양을 주목하고 있었는데 온요양에서 들락달락거리던 그 차를 저희가 주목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오, 예, 예, 예.
이 차주를 찾기 시작을 했어요. 그 차주의 행방을 찾았습니다.
저 마오바오요?
네.
아, 여기 혹시 무인텔이 그 댓글 세력으로 의심되는 세력도 있었던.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차주의 행방을 찾아냈어요.
네.
그 차주가 최모 씨라는 분인데 이 사람에 관련된 제보를 받았습니다.
예.
한번 제보를 재현을 했는데 들어보시겠습니다.
음.
네, 회장 말레이시아에서 사업하는 사람 맞고요. 저는 를 통해 말레이시아 살 때 소개받아서 공도 좀 몇 번 같이 치고 밥도 먹고 했던 사이입니다. 재작년쯤일 거예요. 함께 공치는 멤버들이랑 막 라운딩 끝나고 나오는데 누가 찾아왔다면서 같이 점심 먹자고 해서 함께 동석한 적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자기 이름을 마이클이라고 소개했던 기억이 납니다. 솔직히 말레이시아에서 교포사회에서 무슨 일로 그렇게 돈을 많이 벌고 있는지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정말 이상해요.
네, 재현을 했는데 이상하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이 차의 주인이 네, 아니야.
저 마오바오의 차주가 마이클 최인데
이 차주가 마이크 최라는 사람과 함께 골프를 치는 네, 한 멤버인데
아시는 멤버인데
음.
거기서 이제 소개를 받은 거죠.
음.
소개를 받았는데 그 마이클이라는 사람이 이번에 잡힌 거예요.
어.
이번에 그 말레이시아산 관련돼서 주범으로.
아, 그래요? 오.
네.
마이클이?
그 마이클이 그 마이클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소름이 쫙 돋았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소름이 돋았거든요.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 열린공감TV가 공개할 문서는 바로 김건희 씨가 윤석열 대통령과 결혼을 했던 지난 2012년 즈음 김건희 씨의 모친인 최은순 씨가 내연남으로 알려진 김충식이라는 사람과 이 사람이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장인으로 알려져 있고 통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과 함께 둘이서 앞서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동남아 마약거래의 주요 거점이자 루트로 알려져 있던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해외 투자 개발 공사를 설립하려 했다라는 결정적 증거를 공개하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열린공감TV는 지난 2012년 12월경 윤석열 대통령의 장인으로 통하는 김충식 씨가 주도적으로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등의 주식회사 한국해외투자개발공사를 설립하려 했다는 문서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증거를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네.
먼저 화면에 보시는 문서가 인도네시아 투자조정위원회와 한국해외투자개발공사로 추정되는 빈칸으로 되어 있죠. 그곳 간의 양해각서, Memorandum of Understanding에서 서로 뭔가 결론을 내기 전에 서로 당신을 신뢰하고 당신의 뜻을 양해한다는 의미거든요. 국제 문서인데요. 그 초안을 작성한 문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한국 해외 투자 개발 공사라는 곳은 현재는 없는 거죠?
예, 맞습니다. 없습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한국해외 인프라 도시개발지원공사, 이렇게 이름이 긴 카인드라는 곳은 존재하는 것 같은데, 카인드로 알려진 한국해외 인프라 도시개발지원공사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출자사들이 대한민국 정부, 토지주택공사, 수출입은행 등 공기관들입니다.
네. 네. 네네. 즉 KIND는 공식적으로 국가공기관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해외 프로젝트 기획과 타당성 조사, 지원, 또 프로젝트 정보 제공, 금융조달 능력 등 제고 등 투자개발 사업의 전 단계를 지원하는 해외 개발 사업을 도와준 국가기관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저 당시에 인도네시아 투자조정위원회에서 보낸 양해각서 초안이 있는 한국해외투자개발공사라는 곳은 애시당초 만들어지지도 않았던 곳인데 한국해외투자개발공사라는 이름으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의 양해각서 초안을 보냈다는 것은 어느 정도 당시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와 얘기가 된 게 아닐까요?
예, 국제 통상 관계를 보면은 맞습니다. 또 하나의 문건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네.
화면에 보시는 문건은 인도네시아 투자조정위원회의 가칭 주식회사 한국해외투자개발공사 이름으로 활동하기 위해 이사장의 이름으로 문서를 작성하기 위해 일단 공란으로 하고 인도네시아 측과 조율하기 위한 투자 양해각서 초안으로 보입니다.
네네. 그럼 한국 해외 투자개발공사의 이사장을 누구로 하려고 했던 겁니까?
네, 저희가 자주 말씀드리는 바로 현 윤석열 대통령의 장인으로 통하는 김충식이라는 인물입니다. 문건을 보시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인도네시아 그리고 말레이시아 한국투자청 BKPM이 약자인데요.
네.
설립 임원진 명단이 보입니다. 가칭으로 주식회사 한국해외투자개발공사라고 되어 있고 그 밑에 이사장 김충식 한국교양문화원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사분들이 어마어마한데요. 삼성그룹 꿈 장학재단 이사장인 손병두 씨도 들어가 있고, 어휴, 양승택 전 정보통신부 장관도 들어가 있고, 공정거래위원장 이남기 씨도 들어가 있고, 야, 이거 뭐 국토관리청장 권경수 씨, 세계태권도 연맹회장 조정원 씨. 자, 그런데 여기 최은순 씨는 왜 들어가 있는 겁니까? ESIND 회장 최은순. 아니, 권정상 씨. 네, 이분이 이제 보고코파 대표이사인 것 같은데 감사로 들어가 있네요.
네, 저희가 현재 확보한 이 문서는 인도네시아 그리고 말레이시아 등에 투자를 할 사람들의 명단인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또 익숙한 사람의 이름들이 보입니다.
네. 네네. 네, 볼까요? 저 꼭대기에 김충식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김충식 있습니다.
네.
그 대통령의 장인으로 통하는 김충식이고 그리고 김진우.
네. 김진한.
김진환입니다.
김진한.
김진우가 아니고
김진한이가 누구냐면은 김건희의 막내 동생 김진한이가 있고, 여기가 김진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맞습니다. 김진우와 김진환, 그러니까 김건희 씨와 그 오빠 동생 관계가 되겠죠?
김진우. 네. 네. 뭐 저 문서에 있는 김진한, 김진우가 실제 윤석열의 처남들이라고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뭐 김씨고 진우, 진환이라는 이름이 뭐 아주 희귀한 이름은 아니니까요.
네.
네.
동명이인일 수는 있어요.
그렇죠. 네.
하지만 김충식이라는 사람 밑에 김진한, 김진우라는 이름이 달려있는 것 봐서는 뭔가 많이 석연치 않습니다.
네. 뭐 가능성이 뭐 많다고 볼 수는 있겠죠. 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 문건에 적혀있는 김진한, 김진우라는 이름이 김건희 씨의 동생이거나 오빠이라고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무튼 저희가 확보한 문서에 의하면 김충식, 김진한, 김진우라는 이름이 말레이시아 등에 투자를 하기 위한 문건이 발견이 됐다라는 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저희 열린공감TV 취재팀에게 알려온 취재 정보원에 의하면요, 이 당시부터 소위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불리는 지역이 있는데요.
네.
동남아 지역에.
예, 예.
거기서 생산된 원료를 말레이시아라든가 혹은 인도네시아로 갖고 와서 마약을 가공한답니다. 마약을 가공해서 이제 여러 나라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이렇게 마약을 가공하는 나라의 다양한 인적 관계를 형성한 사람들이 있고, 그들과 인맥을 통해서 부를 축적한 아까 어떠한 정보원이 말했던 최모 회장으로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최근 윤석열 장모 최은순 씨를 만나러 갔다라는 첩보를 입수를 했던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거 들어가니까 챙겨줘야 된다 라고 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지금 범죄 혐의자의 얘기가 사실이라는 전제로 가정 일을 하면요. 그런데 이 사람이 택시까지 태워줬다고 진술을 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들어올 때 이미 이것은 물건이 무엇인지 이것은 확인하지 않고 그대로 패스시켜줘야 될 만큼 뭔가 작업이 됐을 수도 있다. 이게 제가 의심을 하는 대목은 기자의 촉을 최대한 발휘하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들어가는 이 의문의 마지막 지점, 용산이다. 최초의 출발지가 뭐냐? 세관에 들어왔을 때 그 마약이 통과되는 그 시점이겠느냐? 아니면 그 이전의 시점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저는 특검 수사든 이런 걸 통해서 왜 이들이 이렇게 조직적으로 나서서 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건을 덮으려고 했느냐? 왜 용산은 나섰느냐? 이런 것들이 저는 가정의 가정이라는 전제로 말씀을 드리면 어마어마한 일이 실제로 범죄 행위로 조직적으로 일어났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드는 겁니다.
김건희 엄마 최은순이 운영하는 온요양원 앞에서 뻗치기 취재를 하고 있었는데 이 검정색 외제 승용차가 자꾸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차주에 대해서 취재를 하다 보니까 최모 사업가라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 말레이시아에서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교포사에서는 무슨 일로 그렇게 돈을 많이 벌고 있는지 아는 사람이 없대요. 그런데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제보자가 한 사람을 소개받게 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마이클이라고 합니다. 마이클. 그런데 놀랍게도 그 마이클 이름이 이번에 인천세관 공항에서 마약 들여오다가 잡힌 그 마이클하고 똑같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이 생겨요. 말레이시아에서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버는데 무슨 사업을 하는지도 잘 몰라. 그런데 이 사람이 양평에 나타났어. 온 요양원 앞에 나타났어. 누군가를 만나러 왔겠죠. 최은순이나 김건희 오빠 김진호를 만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만났을까요? 자, 윤석열의 장인으로 통하는 김충식과 그의 내연녀 최은순, 윤석열의 장모, 김건희의 엄마. 얘네들은 옛날부터 국제적으로 보니까 크게 놀려고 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2012년도 12월 달에 이 계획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때가 김건희, 윤석열이 결혼한 때가 3월 달이거든요. 2012년도. 이거 12월 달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보니까 주식회사 한국해외투자개발공사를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 설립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니까 이사장이 김충식, 이사가 최은순, ESIND 회장. <laughs> 기가 막히죠. 자, 보니까 이사들도 쟁쟁합니다. 보니까 손병도, 양승택, 이남기, 뭐 전 장관들 주로 있어요. 보니까 국토부 장관도 있고, 보니까 삼성그룹 꿈장학재단 이사장 손병도 유명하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보니까 대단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보니까 여기는 이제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쪽에 투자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문서인가 봐요. 거기에 이름이 보니까 김충식, 김진환, 김진우 등의 이름이 있어요. 보니까 김충식, 김진환, 그리고 김진우입니다. 이렇게 이제 최은순, 김건희 가족들이 있는 거야 보니까, 김건희 오빠 동생들이 있는 거야 보니까. 자, 얘네들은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에서 무슨 사업을 하려고, 무슨 큰 사업을 하려고 이런 계획들을 세웠을까요? 정말 대단하네요 보니까. 이번 마약 사건이 얼마나 심각한지요. 그 규모가 74kg입니다. 일반 성인 남성 한 명 몸무게 분량에 마약이 들어왔어요. 대단하잖아요. 2200억대입니다. 시가로. 220만 명이 투약할 수 있는 거예요. 야, 정말로 대단하죠. 대한민국 전 국민 어린이들 다 포함해서 전 국민의 약 5%가 5% 220만 명이 투약할 수 있는 양이라니까요. 정말로 어마무시한 거죠. 그게 아무런 제지도 받지 않고 그냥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 조직원들은 한국, 중국, 말레이시아, 이 국제 조직입니다. 국제 마약 조직이 움직인 거예요. 사전에 비디오를 보면서 훈련을 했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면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람이 우리를 안내할 것이다. 얼굴을 알아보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실제로 통관을 잘못 이렇게 일반 승객이 가는 통로로 지나가려고 하니까 거기는 엑스레이 투시기 통과하게 되면 끝나는 거예요. 찍혀버리면. 그러니까 미리 사전에 대기하고 있던 세관원들이 별도의 통로로 안내를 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택시까지 잡아줬다라는 거예요. 이 조직원들이 무사히 무사히 명동의 안가까지도 도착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조직원들이 한 명이 마이클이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마이클. 온 요양원에서 있었던 이 최모 씨와 최모 씨의 소개로 알게 된 그 마이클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뭔가 있는 거예요. 만일에 자신들이 잡히면 평생을, 이거 중죄잖아요. 평생을 깜빵에, 한국의 깜빵에 있어야 될지도 몰라요. 썩어야 될지도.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대담하게 들어왔겠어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것도 한 10여 차례 나눠서 계속 들어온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들어올 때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내가 가면 안 잡힌다. 분명히 안 잡힌다. 권력의 최상부가 누군가 봐주고 있다. 이 관세원들 끼고 세관원들 끼고 다 미리 사전에 각본이 다 돼 있었던 거죠. 이 2200억대의 마약을 운반해주고 거기에 조력하는 대가, 안전하게 들어가는 대가로 얼마를 과연 받았을까요? 예. 세관원들이 받지 않았을까요? 세관원만 문제가 됐겠어요? 위에 상층부들 봐주는, 예? 우리 고위 관료들 다 연결되어 있지 않겠어요? 어? 거기에 보면은 조병노 씨가 연관돼 있어요. 조병노 씨. 이 조병노 씨의 부속실장이 최경희라는 사람이, 여기 이 사람이 멋진 해병 단톡방에 있는 5명의 멤버 중에 한 명이에요. 이 사람이 아마도 추정컨대 저 이종호 씨한테 부탁하지 않았겠어요? 이종호 씨는 또 최상층부에 부탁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 백해룡한테 이 세 군데의 통로를 통해서 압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 세관 내용은 빼라고.
그게 지금 이 사건의 상상도잖아요. 지금 보면. 누가 압력을 행사하냐 이거예요. 왜 마약 사건에 개입했냐 이거예요. 상상도 하기 싫은 사건이에요. 만일에 이게 권력의 최상층부가 개입이 됐다라고 한다면 대한민국 볼장 다 본 거죠. 정말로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끔찍한 사건이에요. 자, 이게 걸린 것만 이번이에요. 걸리지 않은 사건은 얼마나 많겠냐고요. 정말로 끔찍한 사건 아니에요? 게다가 김건희 동생이 지금 말레이시아에서 지금 무슨 사업을 하고 있다라거나 지금 그렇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보니까. 야, 진짜 이거 어디까지 상상을 해야 되는지, 예, 정말로 끔찍합니다. 반드시 이거 특검해야 됩니다. 특검을 통해서 명명백백히 밝혀야 되는 사건이에요. 자, 한동훈과 윤석열이 취임일성을 했던 얘기가 마약수사, 마약수사, 천공 포함해서 라고 외쳤던 거잖아요. 왜 한동훈은 여기 대해서 한마디도 없나요? 이런 사건이 발생했는데도. 지가 제일 강조한 게 마약사범 수사하겠다고 지금 수사권 달라고 했던 거 아니에요? 검찰한테? 기가 막히죠. 수사 외압 얘기를 들었을 때는 머릿속이 하얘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괘씸하게 보고 있다, 용산에서. <laughs> 이 백해룡 경정이 얘기 폭로하는 거죠. 용산에서 괘씸하게 보고 있답니다. 대통령실에서.